꺼내기. 쿨 드링크 어딨냐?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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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더 없겠지? 뭐 없겠지? 없는다. 간다! 간다! 엊그저껜가 어젠가 크라비한테 대패를 당하였어. 이 녀석을 이번에야말로 머리통을 쪼개버리자고! 아, 잠깐만. 활로 죽이려고 그랬었는데. 글쎄, 뭐 해머를 할 수도 있을까? 해독약은 안 챙겼습니다. 어떡하지? 안 챙겼네? 쿨 드링크가, 아, 맞다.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 그렇지? 포효를 막으니까 충분해요. 아, 그런가? 그 포효 시간에 때린다는 거는 확실히 엄청난 메리트 아니던가. 이제 잡을 수 있겠죠. 슉! 그렇군요. 몬스터의 포효 시간이 이제 나의 딜 시간이 됐어. 와, 이거 엄청나구만. 자, 캐고 가자. 캐고 요 밑으로 떨어지기만 하면 될 일. 통! 숫돌. 저기 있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설마 벽 속으로 들어가서 끊긴다거나 그러진 않겠지. 파! 머리통! 따! 따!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콤보. 타! 오호, 6타가 들어가 버렸어. 어? 아이고, 맞다. 이런 게 있었지.
이 녀석은 어떻게 상대했더라? 배태기를 때렸었지, 아마? 잔다! 안 돼! 수면가스다! 아, 이거 캐고 잘래. 워싱턴 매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어났다. 가스! 오, 냠냠이 대단해. 타! 아이고! 이 녀석 아주 까다롭구나, 정말. 타! 아이고! 아이, 절호의 찬스를. 아이고! 이 녀석. 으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 닿질 않아. 에라, 모르겠다! 오, 확실히. 오. 이 녀석! 아! 아! 괜히 가서 맞았네. 으이! 아이고! 젠장! 으이구! 내가 이 녀석 어떻게 잡았었지? 아, 어떻게 상대했었지? 전혀 감이 오지 않는구나. 그런 의미에서 잠시. 나 36개! 주행량이요. 아이고, 환장하겠구만. 어휴, 36개. 맞아, 레이저 빔 쐈었지. 겁나 위험하다고. 먹고 하자. 어휴, 배고파. 좋아. 오! 타! 한 번 때리고 도망가고, 한 번 때리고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되려 맞는 시간 때문에 더 지체가 되잖아.
아이고! 이 자식 정말. 아, 까다로운 녀석. 아, 까다로운 녀석. 그쵸. 페인트도 발라야 되는데. 칭칭칭칭. 페인트. 까다로운 녀석. 너 이 녀석 부셔버릴 거야. 산산이 부셔버릴 거야. 아, 잠깐만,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야, 이놈아, 일로와. 홍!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그렇죠. 등을 부수라고 하였어. 등을 부수면은 가스가. 근데 등을 어떻게 부순다냐 도대체. 아, 난리 났구만 이거. 아이고, 가스! 환장하겠구만 이거. 굴러 굴러 굴러. 떼굴 떼굴. 달려온다. 거시기! 고전하는구나. 고전하는구나. 당수찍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냥 다리 몽둥이 부셔. 아, 강퇴당했어. 에이, 에이, 젠장. 기분 나쁘구만 이거. 이 녀석이 진짜. 아까부터 그럴래. 어이? 하! 맞으면서 딜한다. 으이, 으이. 아이고! 아, 저 구룩이구나. 아, 이럴수가. 레이저 쏘는 줄 알았네, 이 녀석. 아이고, 아이고, 밟혔어. 어디야, 어디야? 아이고, 아이고, 뭐야? 여여여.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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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야! 내열 효과가 없어졌다 라고 하네. 등에 올라타기 몇 번 성공하면 등이 깨질 거예요. 오케이. 단차를 많이 이용하라 하였어. 9번 지역이라면은 상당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 녀석! 푸아! 아유, 아 뜨거. 아 뜨거. 여기 뜨겁잖아. 어우, 신발 다 타는 줄 알았는데. 야, 한 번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두 개 먹었어. 이럴 수가. 아이고! 어이. 둘, 셋. 이 까다로운 녀석. 정말 까다로운 녀석이야. 들었냐? 까다로운 녀석이야! 아이고. 접근을 할 수가 없구만. 이거 환장했구만. 덩꺼! 요 녀석! 좋아! 요 녀석 골박을 부숴버리겠어. 타! 머리통 대 머리통! 머리통! 난 기회만을 노린다. 구른다! 아이고! 오! 힘든 녀석. 이제는 정말 단차뿐이야. 이제는 무조건 단차뿐이야. 근데 데미지를 어느 정도 줘야지 올라타는 게 된다 들었어. 이 녀석. 다리 몽댕이. 어이구! 아이고! 어? 기회다. 날아올랐어? 그래서 날아오른 거야 지금? 골통! 응? 얘랑 흔들흔들 스케줄 한 게 고맙소. 어이. 잉. 침을 질질 흘려. 있는 대로 쳐맞고 있구만. 아이. 저 녀석이 가만히 있는 저 시점에 주업해야 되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지. 회복은 정말 중요하지롱. 노린다, 거시! 이 녀석이! 튕긴다. 팅팅팅팅.
그러게 확실히 데미지는 확실히 덜 들어오는구만. 역시 가라라 세트는 좋은 선택. 아 맞다, 나 움직일 수 있지. 움직일 수 있어 이놈아! 그리고 난 뜨거워. 오! 너무 멀리 가니까 가서 때리기가 조금 거시기. 오! 콜통! 콜통! 아, 한 대도 못 때려! 영 좋지 못해요. 아이고! 으! 으! 저 꼬리 공격이 너무 당하는 것 같구만. 돌진! 회복의 시간이 다가왔어. 이제는 좀 헤어질 시간이구나. 우! 달려온다! 마신다! 아 맞다, 뭐 있지 않았었나 나한테? 없구나. 없단다 이 녀석아. 없어 없어! 네, 안녕히 주무십시오. 계란 흔들어요님. 이 녀석! 갈고 가자. 뼈 잘 나오는구나. 자, 그러나 비가 도망가 버렸어. 생각해보니까 지난번에 시간 때문에 졌잖아. 좀 빨리 움직이자고. 빠르게, 제일 빠르게 움직여야 돼. 채집할 시간 따위 없다. 후딱후딱 가서 녀석의 모가지를 따버리자고. 페인트 효과는 앞으로 15%가 남았어요 라고 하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퐁! 마셨다. 어이구! 연놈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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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다. 아니네. 요놈! 아이고! 타!
어? 두 대 때렸어. 알았어. 한 대 맞았어. 그리고 나는 단차를 시도한다. 파! 폭탄! 팡! <laughs> 나만 맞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 나만 맞은 것 같은데. 나만 맞은 것 같은 영 좋지 않은. 콩, 콩, 파! 타! 두 대 때렸어. 이 녀석! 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이, 넘어지면 어떻게 굴러야 되는데. 야, 굴러야 되는데! 오! 오! 피했어. 사실 이걸 노렸습니다. 아, 내열 효과가 사라졌구나. 난 뭔가 했네. 이 녀석 골박을 부숴. 오. 확실히 가스가 새는구나. 타! 오! 오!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따! 어허! 겁나 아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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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또 올라타 버렸다, 이 녀석아! 근데 가스가 나올 때도 있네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야, 난리 부르스 그만해. 팡!
딱! 미친 것 같아, 좀. 자폭 해머다, 자폭 해머. 나 미쳤어. 내 녀석을 잡고 싶어서 미쳤다고. 폭파 속성을 가진 무슨 해머 같아. 파! 아, 좀만 더 빨리 났으면은 아깝다. 골통! 아, 물렸어요. 아유. 오, 그런다. 좀 자야지. 아. 다리를 전다. 다리를 전해요. 오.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갔나봐? 난 잘 모르겠는데 저 녀석 많이 아픈가 봐요. 에너지 드링크 몰라. 고기 하나 먹자. 이럴 때를 위한 고기 아닌가. 아껴서 뭐해? 먹을 때 먹어야지, 그지? 와! 이 녀석이! 너 진짜 그럴 거야. 나 고기 먹을 거야, 고기. 고기를 먹고 싶다고. 나 이 녀석 아직도 까다로운데요. 미치겠어. 빠! 아. 에라, 또 시도한다. 어디가, 어디가? 이 녀석! 똥꼬! 똥꼬! 거시기! 썰어버리겠다! 아, 숫돌. 그렇구나. 숫돌.
팅! 오! 얌얌이 배트리샤! 저 건드리면 안 되나? 저러고 있을 때? 아, 눈을. 타! 확장 슬라이드? 그거 있으면 편한가요? 난 뭔지 몰라서 게임큐브 패드랑 비슷한 건가? 확실히 게임큐브 패드가 굉장히 편하긴 했었지. 그죠? 알아볼까 나도? 근데 이거는 좀 뭔가 충분히 되는데 이걸로 컨트롤이 어렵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데요. 조작법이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니라서. 아닌가? 그렇지 않은가? 그렇지! 이 녀석아! 머리통! 제대로 먹혀버렸다 이 녀석아. 침을 질질 흘리는데 이 친구. 빡! 프로이트 회복약 다 먹어버렸어 친구야. 어쩔래? 오? 머리통! 오? 야! 20분에 이 녀석을 부셔버리는데 성공했어. 에라 이 녀석, 이 녀석 요거 해버렸다. 야, 드디어 이 계룡을 때려잡는데 성공했어. 아, 해내버렸다. 아, 근데 포션은 좀 아깝구만. 마지막에 먹지 말걸. 아, 그냥 백이다 이 녀석아. 너도 죽고. 아, 네가 먼저 죽지 내가 먼저 죽겠냐 이러면서 포션 먹지 말걸. 이 녀석, 이 녀석, 머리통! 이게 확실히 좀 작다수는 화면이 작긴 해요. 한 번은 저 뭐야, 이거 뭐야, 제가 모니터 화면 보면서 게임하거든요. 니세트루 때문에 게임 화면 보면서 몬헌을 좀 해봤는데 작아서 뭐 대먹겠더라. 모니터에 익숙해져 버린 탓인지 아무튼 좀 그렇더군요. 그라비모스를 잡아버렸다. 해냈다.
자, 야옹야옹만 하고 저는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랑 연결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니세트로라고 겁나 비싼 놈이 있어요. 음? 어? 비행선이다! 아, 뭐야. 그냥 배에다가, 아, 그냥 잠깐만. 배에다가 그냥 열기구만 단 것뿐이잖아? 한유단의 비공선이 완성됐네. 하늘을 나는 고래선이야. 이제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바다 저편도 하늘 저편에도. 우선 그라비모스 수렵을 축하하세. 그리고 준비가 끝나면 사나토, 시나토 마을을 향해서 출발하자고. 좀 말 좀 걸다. 뭐야 이거? 곡괭이. 여기서도 나오는구나. 연삭선을 난 보여줬다면서. 어허, 그렇구나. 그러게요. 과학력 정말 쩔어주는데. 딸도 언젠가 용인종에 사는 마을에서 가고 싶다고 했었지. 헌터! 아, no no no. 이거는 다음 방송에서 하자고. 아, 뭐야, 퀘스트를 주냐. 아! 빠르지? 이 녀석아 겁나 빠르지? 아이, 겁나 빠르지롱. 그런 의미에서 좀 자자. 아, 졸려. 오늘도 엄청났구만. 자야겠어. 으.